안녕하세요. 똑순이보험 똑순이입니다. 오늘은 절대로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최근 보험 신상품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상품의 보장 범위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기존 보험을 정리하고 새롭게 보험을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보험 중에서 정말 좋았던 상품들이 꽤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현재는 가입이 안 되고 옛날 그 당시에만 준비가 가능한 보험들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 가입할 때는 이게 그렇게 좋은 상품인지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이만한 보험이 없다고 느껴질 만큼 독보적인 보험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보험 리모델링 하더라도 절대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해지하면 안 되는 특약은 과거에 나왔던 보험 중에서 입원 일당을 5만 원 이상 보장해 주었던 보험입니다. 제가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입원 일당 담보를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자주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입원을 얼마나 할지 모르는데 제 기준에서 생각보다 보험료가 부담스럽다고 느끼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고객님들도 설계안을 받아보시고 보험료가 부담스러워서 다시 빼달라고 요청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보험료뿐만 아니라 지금 나오는 상품들은 금액 제한이 있어요. 입원 일당을 5만 원 이상 가입하기가 어려워요. 또 여러 회사를 중복해서 가입하면 가능하겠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겠죠. 하지만 여러분, 입원 일당이 과거에는 이렇게까지 보험료가 부담스럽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5만 원 이상의 입원 일당을 가입하는 것도 가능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중에 보험료도 부담스럽게 느껴지지 않는데 입원 일당을 5만 원 이상 보장해주는 담보가 있다면 그건 웬만하면 해지하지 마시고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가입하고 싶어도 여러 이유 때문에 가입하기가 어려운 담보예요. 여러분, 두 번째로 해지하지 말아야 할 보험은 갑상선암을 일반암 진단비로 지급해주는 보험이에요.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2008년 이전에 나왔던 보험들인데요. 2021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 갑상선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암을 보장받는 진단비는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해요. 지금은 보험사에서 갑상선암을 유사암으로 따로 분류해서 유사암 진단비에서 갑상선암을 보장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에 비해서 20% 수준밖에 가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갑상선암에 대한 진단비를 많이 보장받고 싶어도 진단비를 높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2008년 이전에 나왔던 암보험은 갑상선암이 일반암으로 분류된 상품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병률 1위인 갑상선암에 걸리더라도 일반암 진단비에서 100% 지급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암 발병률이 높아지는데 갑상선암에 대한 진단비는 축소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가입한 보험이 지금 말씀드리는 보험에 해당하고 있다면 절대로 해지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확정 고금리를 보장해주는 연금보험과 저축성 보험인데요. 여러분, 요즘은 금리가 많이 올라서 경기 침체에 대해서 자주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최근에서야 올라가는 거고 근 몇 년 동안은 계속해서 저금리를 유지해 왔어요. 그래서 근 10년 동안 판매되었던 연금보험, 저축보험은 금리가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연금보험이나 저축보험을 가입하셨는데 그 상품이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나왔던 상품이라면 꼭 증권을 확인해 보셔야 해요. 이때 판매되었던 저축보험은 연금리 6에서 7%를 확정금리로 지급해주는 상품이 꽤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가입한 보험이라면 납입기간도 꽤 오래되었기 때문에 수익률이 정말로 괜찮은 상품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해지하시면 안 되고요. 끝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현재 판매되고 있는 수술비 담보 중에서 임플란트 할 때 치조골 이식 수술을 보장해주는 담보는 없습니다. 우리가 임플란트를 잇몸뼈에 심으려고 할 때 부족한 골량을 채우기 위해 뼈 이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치조골 이식은 정말 자주 하는 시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2000년대 초중반까지 판매가 되었던 생명보험 상품 중에 1에서 3종 수술비를 가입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치조골 이식 수술을 할 때도 수술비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치조골 이식 수술은 1에서 3종 수술비 중에서 2종 수술비에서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 가입 금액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50에서 100만 원 정도는 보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비는 수술을 할 때마다 보장을 받기 때문에 만약에 1에서 3종 수술비를 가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임플란트를 심을 때마다 수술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으로 꼽아봤어요.
마지막으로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은 비갱신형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이에요. 이 담보는 줄여서 일배책이라고도 말을 해요. 일배책 특약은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실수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아니면 남의 물건을 훼손시켜 손해를 입혔을 때, 그리고 집에 누수가 발생해서 아랫집에 피해를 입혔을 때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상을 해주는 담보예요. 모든 금액을 배상해주진 않고요. 대물에 대한 배상은 20만 원의 자기부담금이 있고 누수사고는 50만 원의 자기부담금이 존재해요. 이 일배책 담보는 지금 모든 회사에서 갱신형 특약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과거에 나왔던 일배책 담보는 비갱신도 있는데요. 이 비갱신 일배책 담보는 웬만하면 절대로 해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 비갱신이라 보험료가 오르지 않기 때문에 해지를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때 나왔던 일배책 담보는 자기부담금이 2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물로 청구를 하거나 누수로 청구를 하더라도 딱 2만 원만 부담하면 전부 다 보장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나오는 일배책 담보는 자기부담금이 대물이 20만 원, 누수 50만 원이기 때문에 이 자기부담금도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나왔던 비갱신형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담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끝까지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절대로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에 대해서 몇 가지 안내를 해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린 건 대략적인 보험 기준에 따라서 말씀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내 보험이 여기에 해당하는 보험이 맞는 것인지는 꼭 약관과 증권을 살펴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똑순이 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